안녕하세요. 낚시는 힐링이다입니다. 오늘은 강릉시 사천면 물회마을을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물회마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예. 강릉시 사천면 사천진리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 오시면은 이제 펜션들이 여러 개 있고요. 사천 요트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여기 이제 사천진항이 바로 붙어 있고요. 이제 좌측을 보시면은 이제 요 이제 횟집들이 이제 몇 개 있습니다. 예. 사천 포구 횟집, 네, 있고요. 그 커피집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어민들 정리하는 곳이고요. 다이브 리조트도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사천항 주문진 물회가 있고 장안횟집, 그 다음에 이제 식당들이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디야 커피도 있고요. 이게 저 조양물회, 제주 해인 전복물회 이런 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사천진 내항 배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강릉 사천진에 있는 물회마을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게 생활의 달인 구춘이라고 하는 분이 나온 곳이네요. 예. 여기 이제 횟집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요 앞에 장안물회, 장안횟집, 여기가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물회마을을 잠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사천진리 버스 종점이고요. 여기는 시내버스도, 마을버스가 운행됩니다. 예. 사천진리에서 사천진, 이 종점까지. 그 다음에 이제 안목에서 강릉 주문진까지 시티버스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커피 공방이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뒷불 해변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황토 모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상가들이 조금 더 대게 뭐, 그 다음 커피, 그래서 삼다도 횟집부터 해가지고요 쭉 있습니다. 예. 펜션들도 있고요. 예, 요거는 이제 뒷불 갯바위가 되겠습니다. 뒷불. 예, 요거 이제 뒷불 갯바위고요. 예, 이 펜션들이 쭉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게 이제 사천진 바위섬이 되겠고요. 예, 이제 좌측을 보시면은 펜션들, 그 다음에 우측에는 사천진 해변이 되겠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사천진 해변 해안도로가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오른쪽이 이제 사천진 해변이 되겠습니다. 예, 예. 사천진 해변하고 붙어 있는 게 하평해변. 예, 사천면 하평해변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놀러 오시는 분들은 예, 사천진 물회마을도 있고요. 그다음 사천진 해변도 있고, 사천진 항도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강릉에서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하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시티버스입니다. 예. 저 버스가 이제 주문진에서 새로 생겼습니다. 주문진에서 안목 커피거리까지, 여기가 곳이라고 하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예, 예. 여기 사람들 굉장히 많이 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사천진 해변이 되고요. 예. 예, 옆에 보이는 건 이건 사천진 해변이고요. 그 다음 여기도 이제 펜션들이 있고요. 예, 편의점도 몇 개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8월 21일이면 이제 해수욕장이 이제 폐장이 됩니다. 예, 예. 저 앞에, 요 앞에 보이는 게 여기 이제 하평해변. 예, 사천면 하평리가 되겠습니다. 하평리. 하평해변이 되겠습니다. 예. 예, 요게 하평해변입니다. 예, 예. 예, 하평해변이라고 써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여기도 펜션들이, 예, 여러 개, 몇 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요, 사천진에 있는 물회마을하고 사천진에 있는 뭐 펜션들, 사천진 물회마을이라고 돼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요게 이제 사천진 해변이고요. 요게 이제 하평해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영상을 한번 잠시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사천면에 있는 그 사천 물회마을하고 이제 그 사천진 해변, 예, 그리고 이제, 예, 음식점들, 횟집, 그 다음에 뭐 카페, 그 다음에 이제 뭐 편의점들, 이런 것을 잠시, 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예, 예. 비가 와가지고 이제, 예, 물이 완전 흙탕물이 됐네요. 예, 예. 아, 여기 이제 주말에는 사람들 엄청 옵니다. 예, 예. 지금은 사람들이 거의 없고요. 지금 서울에 물난리 나가지고 난리라 그러던데 뉴스를 봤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 요 정도로 마칠까 합니다. 예, 예. 예. 예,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예, 예.